청산도 슬로시티로 지정이 되면서 슬로길이 이제 유명한데, 이 백리길을 이렇게 슬로길로 11개 코스로 해서 만들었고, 오른쪽에 이제 쫙 펼쳐지죠.
네.
전원이 쫙 펼쳐지는데 밑에 이제 푸른 빛깔 나는 데는 이제 보리가 심어져 있고, 나머지는 다 4월이면 유채, 노랗게 유채가 핀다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이제 가장 청산의 대표적인 제일관광지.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당리고, 저 정면에 산 꼭대기 중간에 범바위라고 보이죠. 거기가 이제 두 번째 아주 유명한 경관지인데, 그래서 이제 모든 관광객은 배에 내리시면은 전부 이쪽을 향해서 이제 오는 거죠.
맞아.
그래서 여기가 이제 여기만 보고 나가시는 분들도 많아. 청산도 해가지고 방송이나 이런 데가 이제 여기가 대부분 다 나오니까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당리라고 하고 있고요. 저 오른쪽에 저 청기화로 된 당집이 하나 보이죠. 제사 모시는 제당이 있다 해서 당리 마을이고요. 그래서 요 길이 지금 서편제 영화의 한 장면, 진도 아리랑길, 오정의
예.
유봉, 송화, 동호가 북장구 치면서 진도 아리랑 부르면서 내려오는 대목의 요 길이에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가장 유명한 길이 됐고, 이제 저 앞에 2층 집 있는 데서 잠깐 내릴 텐데, 저게 봄의 왈츠 드라마 세트장.
아.
윤석호 KBS 연출 감독이 사계절 드라마를 만드는데 가을 동화, 여름 향기, 겨울연가 유명해졌죠.
예. 예.
예, 그리고 봄의 왈츠를 2006년도에 찍으면서 요 세트장 조성하고, 그때부터 유채 청보리가 많이 심어졌어요. 저 항에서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쭉 마을로 해가지고 저 올라가는 길 보이잖아. 글로 걸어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전부 연결되면서 여기가 이제 화랑터라고 그래요. 화랑터. 그래서 여기 어르신들은 하나, 둘, 셋. 장보고 때는 여기가 이제 무역상인들이 모여서 무역 서로 MOU 체결도 하고 정보 교류도 하고, 이제 이렇게 해외 영업사원들 그 휴게 장소로 활용이 됐고, 그때 이제 한내구 장군이라고 장보고 부하인데 그분이 이제 공을 기려서 저 제당을 놓고 제사를 모시는 거예요. 저 정면에 읍리마을 이제 고구려 말부터 조선 초까지는 이쪽 강진하고 포함해서 이쪽을 탐진현이라고 했어요. 현. 요 마을도 한번 그 안에 골목골목 이게 다녀보시면 저렇게 그림도 많이 그려져 있고, 좋은 글길도 여기 어르신들이 이렇게 글도 적어놓고 했어요. 그러니까 요 안에 따라서 쭉 다녀보시면 굉장히 이뻐요. 그래서 요 읍리 마을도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저 아까 당리하고 읍리도 한번 이렇게 쭉 다녀보시면서 사진 찍고 이러면 좋아요. 그래서 오른쪽에 고인돌 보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고인돌이 한 23기 정도 있었고, 저 오른쪽 다랭이 논들이 청동기 시절부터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어져 왔던 거죠. 층계 층계. 그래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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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 한 아홉 계단 정도, 그 정도 이제 다랭이 논들, 계단식 논들이 이 골짜기 사이로 펼쳐지는데, 청산의 제2 곡창지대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제1 곡창지대가 있겠죠. 제일 넓은. 이제 요 언덕을 넘어가면은 가장 넓은 청산의 평야라고 할 수 있는 제1 곡창지대가 있어요.
여기 몇 세대나 돼요?
제가 태어날 때만 해도 한 13,000명까지 살았었어요.
어유,
근데 지금은 2,300명.
응.
엄청 줄었죠. 청산 평야. 그래서 저는 그냥 같은 말이라도 우리 청산의 알프스다 그래요. 여기 산들이 삥 둘러져 있고 병풍처럼 그 안으로 분지형으로 이렇게 펼쳐져 있고, 여기 밭에 푸르게 보이는 건 다 봄동.
그럼 우리 어디 가서
이제 차로 올라갈 수 있는 가장 높은 곳으로 갈게요. 이제 오른쪽으로 해서 범바위라고요. 아까 그 봤던데 그 바위, 큰 바위가 있는데 그 바위가 지구 자기장의 한 5배 이상의 강한 자기력이 나와요. 범바위 저 돌들 많이 올려놨잖아요. 저희 가서 소원 한 가지씩 좀 비세요. 여기 돌 집어가지고 그 앞에는 돌이 없잖아. 이런 데서 하나 집어가지고 올려놓고 소원 비세요. 따로 낸 거예요. 그래서 탐방로로. 그래서 국가중형농업유산 1호예요.
뭐요?
2호가 제주 밭담이고, 예?
음.
제주 밭담이 그 한 연결하면 한 2만 킬로 돼요. 그래서 지구 반바퀴 정도 길이에요. 그래서 제주 밭담도 참 그 농경 문화의 하나다. 근데 그런 밭담들은 많아, 전 세계적으로. 근데 제주도는 2호, 2호. 1호를 청산도 구들장논이 1호. 그리고 세계 농업유산. 주차장 있고 한데 여기도 논이 없고 저 위에도 논, 여기도 논, 여기도 논, 다 논이에요 지금. 다 논인데, 근데 여기 주차장 시설 해놓고 얘가 좀 논이잖아요. 논 뚝에 이제 이게 길을 이렇게 내가지고 원래 논 속이 이렇게 돌로 싸져 있는 거죠. 이제 흙은 요 안에 이제 이 정도뿐이 안 돼. 다 돌이야. 다 돌로 쌓는 거야. 다 돌이잖아 지금. 예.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렇게 수로가 논 속으로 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자 보세요. 저 위에서 거쳐가지고 물이 이 논에 물을 대겠죠. 이 논에 물이 다 된 다음에 밑으로 논이 물을 대도 계속 빠지잖아.
밑으로 빠지는 거예요?
천물을 대도 천물이 한 6시간, 8시간 되면 다 빠져. 그래서 이제 여기가 가장 안쪽 마을이고 하기 때문에 그냥 잘 보존하고 잘 관리해 줄 가치가 있겠다. 그래서 특별히 지정을 한 거지 다른 이유는 없어요. 예, 여기 보면은 오른쪽은 한 200~300년 된 돌담이에요. 그 다음에 왼쪽은 최근에 딱 봐도 최근에 쌓여져 있잖아.
예, 예.
그러니까 옛날에 쌓던 지금 쌓던 이렇게 차곡차곡 이런 기술.
어, 어머나.
저기 저 간판, 하얀 간판 보이죠? 거기다 차 세워 놓으시고
예. 어머나.
어머,
요
진짜
웬일이야.
안쪽으로 세워 놓으시고 이 앞뒤로 한번 찍어 보셔요.
터널이네.
사진. 이것도 이쁘게 나왔네. 이런 게 좋았잖아요. 자연스럽게 딱 서가지고.
예.
그게 아직 완전히 다 안 들어서 조금, 그리고 이제 일찍 위에서 단풍이 일찍 떨어져 버리니까 하늘이 조금 더 보여버리네요.
보이네.
또 많이 와요. 여기 쫙 돌아요.
아, 또 이렇게 볼게 또 봐봐.
전체 순환도로 도는 거니까.
이렇게 보게 저기는 완전히 또 터널이야.
예.
음.
이제 밤에는 여기 등 있는데 여기서 등 이제 불 켜지거든요.
예, 피워주는 아,
요 등들이.
와, 여긴 또 터널이라.
네. 이게 반대로 내일 아침에도 보시면 또 다를 거예요.
여기 갈 때 되게 이쁠 것 같아. 여기서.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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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응, 응,
근데 하여간 올해 매년 보지만 올해 조금 아쉬운 게 건단풍이라고 마른 단풍이에요.
예.
그래서 금방 낙엽이 돼버려.
그렇더라고요.
금방 떨어져.
음,
오래 붙어있지 않고.
여기 내려가는 길이
그러니까 이 가지 사이사이가 좀 엉성하게 보이잖아요. 근데 네, 근데
네, 많이.
그냥.
작년, 재작년만 해도 막 울창하거든요. 단풍이 안 떨어지고. 이제 12월 돼야 이렇게 단풍이 그냥 물도 들기 전에 낙엽돼서 떨어져 버리는 거지.
그니까요.
근데 여기는 이제 햇빛이 있고 기온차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이렇게 많이 붙어 있잖아요, 이쪽은.
음, 싱싱하고.
그러니까 요 오른쪽 좀 이쪽이 거의 정상인 거거든요.
올해 조금 아쉽더라고. 소나무가 배경이라서 그래요. 푸른 소나무 속에 단풍이라. 예, 그러니까 푸른 소나무가 푸른 기운에 그늘을 주는 거죠. 근데 이건 피크는 다음 주가 될 것 같아요. 일주일 정도 늦어요, 지금 단풍이. 원래 예년 같으면 지금이 피크 시점이에요. 항상 25일 전후. 근데 올해는 조금 늦더라고. 이제 해가 더 넘어가면은 여기 저 도로에 더 좀 빛이 좀 더 좋아요. 지금 해가 덜 넘어가.
자, 저요.
파닥파닥 뛰는 멸치젓을 담아가지고 3년 동안 보관했다가 그놈 똑똑똑똑 떨어지는 물을 받쳐가지고 그놈 가지고 우리는 김치를 담아요.